자, 오랜만에 이제 거진 한 달 만에 <laughs> 켰는데, 에, 은,
마지막 영상이 그거였나요? 그 포타카리 빌러?
오 일을 살았는데 아직도 나라 이름을 모른다.
투보님 은퇴한다고 했는데 약간 사람들이 오해하신 게 또 있다고 투보님이 또 그랬잖아요.
아니 그 씨발 애초에 재난님이 오해했더만요.
네? 누, 뭐 어떻게 알아들었는데요? 네.
본 채널 팔월달까지 하고 내 본 채널은 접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채널엔 나온다. 그냥 뭐
그러니까 이제 채널 매각하고 한다는 건가?
예.
이제 제이의 신사임당 이건가요?
제 마인드는 솔직히 좀 그렇긴 해요.
오피셜이 된 채널 매각.
당장에는 막 사람들이 그럴 수 있어. 우리와의 추억 어디 갔어? 막 씨발 배신감 느낀다. 처음엔 그럴 수 있어. 당연히 배신감 느끼고 그럴 수 있지.
네.
근데 제가 이제 영상들을 다 따로 따가지고 아카이브 채널을 만들 거예요.
투보의 일대기가 모여든 채널.
본 채널은 솔직히 은퇴하면 솔직히 나중에는 그 사람들 관심도가 낮아지고 얘 은퇴했나 하면서 한 번 정도 들렀다 오는 그냥 영과 일의 데이터밖에 안 되거든요. 솔직히 그렇게 되면 이제 시장의 가치도 떨어지게 되고 솔직히 좀 아까운 게 많아요.
<laughs>
채널을 매각하는 이유다.
약간 유기할 바에 그냥 어?
그쵸? 영상은 다른 데다 올리고 본 채널은 그냥 뭐 이제 좀 나도 힘들어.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그래서 저희가 오늘 왜 모였냐면은 약간 긴급 대책회의, 앞으로 우리가 다시 한다고 했잖아. 어떤 게 우리한테 최적화돼 있는지, 현실적으로 이제 이 컨텐츠를 하면서 소비하는 비용도 많고 그런 약간 현실적인 벽이라는 게 좀 있잖아요.
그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말하는 건 딱 한 가지예요.
뭐요?
댓글에 이제 막 제약투 때 게임했던 거 재밌었는데 왜 안 올라옴? 제약투 다시 안 뭉침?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비용적으로나 아니면은 뭐 이제 케미적으로나 그게 제일 베스트긴 해요. 이제 올리면은 막 조회수 한 이만 달이 나오겠지만
제약투가 모이지 않는 이유였다.
그러면은 네가 그 촬영할 때 제일 행복했던 게 어떤 어느 순간이에요?
나 정말 솔직히 말하면은 롤할 때가 그랬죠.
행복했던 칠 년 전.
이제 그 당시 뭐 유튜브 많이 본 사람들은 알 거야. 온갖 롤 유튜버들이 씨발 종게임으로 넘어가고 막 그 먹방으로 넘어가고 그때 당시에 이제 롤 하던 사람들이 대부분이 다 그런 식의 테크 트리를 탔어요.
아, 근데 심지어 그때는 그때는 좀, 아, 여기 왜 이렇게 매드맥스 친구들이 많아?
배민이 망할 수 없는 이유다.
저희 주변 지인들도 다 뭐 한 게임 주력으로 파다가 다른 쪽으로 넘어간 사람들이 많잖아요. 이제 대표적으로 김재원도 있고 뭐 테스터온 형도 있고.
그때 당시 롤보다 다른 쪽 분야가 좀 더 활성화돼 있었어요.
그쵸.
뭔가 게다가 또 유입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롤 같은 경우는 한계점이 있잖아요.
이게 그때 당시에는 그냥 구독자가 깡패였거든요. 그냥 구독자 많으면 어디 가서 대접받고 그랬어. 근데 요즘에는 조회수가 깡패야.
물질주의로 바뀌어버린 사회.
그때가 어떻게 보면 제일 편했죠.
일단 내가 봤을 때는 약간 트위치 생방도 해봤을 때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 롤은 아니야.
알면서 왜 매일 롤방송을 한 걸까?
형은 딱 그거지. 형은 롤을 맛없게.
본질을 잘 알고 있다.
아니, 나는 너랑 다르게 실력파잖아.
실력파가 아니라 듀오 받고 생떼만 부려.
유미 메타였던 재넌씨.
아 근데 옛날 추억이긴 한데 제일 이제 그때 당시에 즐거웠다 싶었던 거는 뭐 저희끼리 디코방 해가지고 뭐 이제 기훈이 들어와 있고 사치미 들어와 있고 악형 들어와 있고 뭐 여러 사람 막 그 가네도 들어와 있고 막 그 그때 당시 이제
죄송한데 그러면 한 거의 칠 년 전으로 <laughs> 들어가야 되는데요.
아 근데 그때가 재밌긴 했어요.
진정한 행복을 느꼈던 투보.
아니, 나는 사람들의 의견이 제일 궁금하지.
왜냐면은
약간 사람들이 다 그리워하는 시즌이 다 달라.
유입된 시기가 이 영상을 통해서 들어왔다라는 게 있으니까요.
어. 예를 들어서 뭐 인간극장 컨텐츠를 했을 때 이걸 통해서 유입된 사람도 있을 거고, 롤 했을 때 그리웠다는 사람들이 많을 거고.
근데 인간극장은 이때가 그리워요 하면 안 되는 게 씨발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인간극장 계속했는데
추억이라고 하기엔 얼마 안 되긴 했다.
그러니까 난 그게 좀 큰 것 같아. 내가 일상 영상이나 인간극장 컨텐츠를 했을 때 돈이 안 남아요.
편집자 한 명을 써도 이제 컨텐츠 비용으로 다 나가다 보니까
음. 이동 비용도 있고 뭐 컨텐츠 비용도 있고 뭐 편집자.
편집자는 근데 음, 그런가? 그 걔는 업계에서 좀 안쓰럽다 할 정도의 페이던데.
<laughs>
편의점 알바가 더 잘 벌긴 한다.
아니 그래도 그 정도로 내가 벌, 벌면은 모르지. 그렇게 못 버니까 사실상. 아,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가 재넌을 살렸다.
안녕하세요. 너도 알잖아. 사실상 그렇게 컨텐츠 비용이 많이 안 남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조회수 이십만이 나와요.
그치.
대략적으로 제가 들어오는 돈이 이십만 원?
영상이 짧으니까
이십오만 원? 막 이렇게 벌리는데, 거기서 이제 편집자 뭐 십삼만 원 이렇게 십사만 원 줘요. 그러면은 이제 남은 십삼만 원인데 이거 씨발 거의 약간 교통비랑 컨텐츠 비용하면은 어, 오히려 내가 내 간이랑 쓸개 짜내면서 <laughs> 해야 되는 수준이에요.
여기서 세금 문제도 있다.
내가 그래서 약간 생방송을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아시잖아요, 제 생방송 생태계.
더글로리 악역으로 변질된 시청자들.
그냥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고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여드름.
확실한 건 얘도 좋게 보진 않는다.
그러면은 투부님은 왜 생방을 안 하시는지 그것도 좀 얘기를 해주세요.
옛날에는 그냥 이제 콘텐츠 찍고 딱 끄고 이게 많았거든요. 한 시간 방송이야 거의. 한 시간만 이제 주력을 하다 보니까 알아봤다 알아봤다 알아봤다.
어.
이런 몰골을 알아볼 수 있을까?
여성분이 어 강해상 아니야? 이러는데?
안쓰러워서 본 거야.
이 구역 가장 안쓰러운 사람이다.
사실 생방송을 하기에는 그 이전 동안에 컨텐츠하고 딱 끄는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생방으로 주력으로 약간 상기는 힘들고, 두 번째로는 생방을 하면 일단 나 기본적으로 약간 발언에 있어서
평소 드립을 강하게 치는 걸로 유명한 유튜버.
솔직히 말해서 그거는 제가 억제를 좀 했어요, 얘를.
옛날 당시에는 진짜로 생방 금지령을 내렸어요.
동생 억제기였던 재넌.
뭐 저도 일단은 뭐 영상 찍고 그래야 되니까 하루 영상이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어기면서 한, 했는데 술 퍼먹고 결국
음.
결국 레카에 끌려갔던 시절.
솔직히 말하면 저도 저를 병신으로 봅니다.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느끼는 거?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음.
하지만 그걸 이제 많이 고치려고 하고 있고, 아니 어떻게 보면은 개선된 부분들도 있고, 옛날엔 그게 있었잖아요. 억지로 행동하는 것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다 그런 것도 귀찮고 내려놓다 보니까 이제서야 이제 제 진실된 모습이 좀 보이는 게 아닌가. 그냥 패드립 칠 때는 치고 능막,
평소 쌓인 게 많았나 보다.
그리고 이제 뭐 욕할 때는 욕하고 너 씨발려나
<laughs> 예, 잠깐만요. 죄송한데 예시를 왜 자꾸 저한테 하세요?
이런 것처럼 이제 많이 노란, 내려놓은 것 같아요.
이제 초?
옛날에 저와 지금의 저는 완전 다르다 할 수는 없겠지만 반성하고 아직까지도 후회되고.
음.
자신의 잘못을 계속 반성하는 시저.
근데 이렇게 커버를 쳐주면 안 되는데, 근데 사실 얘가 반성하는 거 맞거든요.
근데 커버라기보다는 제가 죽으면 얘도 죽어요. <laughs>
목숨 단일화 한 둔헌 듀오.
그래서 그럼 만약 같이 한다면은 앞으로 뭘 해야 되나. 솔직히 인간극장의 수명은 끝이 났다. 인간극장도 원래 일 편으로 하고 끝내기로 했잖아. 근데 그러려고 했는데 이제 예상보다 이제 좋아하는 분이 많아서 더 약간 연장선이 된 건데, 이제 약간 일 화에서 했으면 끝냈으면은 깔끔한 그거였는데 이제 내절에 내절을 내절을 하다 보니까 인극극장이라는 것도 나오고
솔직히 제가 생각해도 대생이 형은 맞지 않는 옷을 억지로 입은 거다.
존망해버린 이백만 유튜버의 조회수.
뭐 지금 입고 있는 옷이 잘 맞더라고요. 뭐 지금 돌아다니고 있잖아 대생이 형.
그 뭐
최근 노선 변경을 시도한 대생씨.
대도약할 수 있는 컨텐츠를 좀 찾아야 된다고 보거든요.
저를 지금 딱 재넌 형 채널에 데리고 갈 필요 없이, 재넌 형은 뭐
담타로 변질된 인터뷰 시간.
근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맵드를 좀 하고 싶거든요. 맵드가 어떤 맵드냐면은 남학생들의 이런 망상
평소엔 노래도 못하고 춤도 못 추는 애가 갑자기 이제 수학여행 장기자랑 나가서 모자 딱 눌러쓰고 이제 그리고 여자들이 막 와 미쳤다 쟤, 어 저런 애가 있었어 존나 잘생겼네 하면서 이제 막 고백받고.
해왔잖아. 그래. 저 너무 경험담 아니에요? <laughs> 지금 너무 슬슬 나오는데?
솔직히 이런 거 다 먼저 해봤을 거라 생각해요.
예.
찐따 대변인을 자처하는데
망상을 조금 담는 컨텐츠를 하고 싶었는데, 솔직히 그러려면은 장비도 그렇고 뭐 배우 섭외도 그렇고 이게 진짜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기초 자금을 좀 마련을 해야 돼서 유튜브 생방을 조금 하려고 알아보고 있었던 텀이에요. 왜냐면 트위치는 이제 정지를 먹었으니까 아프리카도 그렇고 이제 유튜브는 신중해야 되잖아. 이제 방송을 할 거면 이제 언제 터질지 모른다는 그런 부담감, 또 유튜브까지 정지 당하면 또 제가 이 세상에 없을지도 몰라요.
웃는 게 웃는 게 아니다.
뭐 최종 테크테리는 맵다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내가 하고 싶은 걸 좀 하고 싶어요. 이런 컨텐츠 어때요?
별론데.
미래안 발동한 자연인.
근데 투보는 인간, 인간극장을 했으니까
짐승극장 해가지고 <laughs> 이제 막 이러고 있는 거야 내가 철창 안에 갇혀서.
방음부스엔 갇힌 적 있다.
뭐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삶을 이렇게 다큐멘터리식으로 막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요즘.
음. 근데 그걸 제가 해요?
그러니까 같이 동기부여를 좀 얻는 시간을 좀 갖는 것도 어떤가 싶어서. 구독자분 중에 이런 분이 있거든요. 진짜 가출 청소년이에요.
경대생이요?
얘도 가출 중이긴 하다.
뭐 가출 청소년인 친구가 있는데 디엠으로 돈 좀 빌려달라 이러거든요. 근데 그런 친구가 이제 좀 많아요. 주변에서 막 돈 좀 빌려달라 막 이런 뭐 디엠으로 하는 사람이 많은데, 진짜 이렇게 힘든 삶을 살고 있구나라는 걸 좀 보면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그런 원동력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그냥 미스터비스트 마냥 일억을 그냥 게
<laughs>
시작과 동시에 파산하는 컨텐츠.
뭐.
어찌 보면 인간극장인데 약간 시즌 투인 거죠. 본인이 아닌 다른 사람의 삶을 느끼면서 본인이 되돌아보는.
그러면 재현님 약간 프로토타입으로 제가 이번에 종합소득세가 얼마나 올지 모르는데 돈 좀.
죄송한데 님만 나오는 게 아니라 저도 나와요. <laughs> 씨발. 나도 얼마 나오는지 몰라서 하루하루 고통 속에 살고 있어요.
재넌은 이 역경을 이겨낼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힘들었.